자, 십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항식 이 친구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적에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. A에서 이의 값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여기서 이 친구로 나누는 것이니까 얼마? x, 이 친구가 영이 되려면 x는 얼마? 마이너스 이라는 거. 그 값이 바로 여기죠. 마이너스 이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그 다음에 어, 이게 일, 그 다음에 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b가 순서대로 일, a, 마이너스 이, b 제대로 내려왔고, 조립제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를 바로 밑에 이렇게 적으면 일이 되는 거고, 마이너스 이랑 얘가 마이너스 이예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가 마이너스니까 이거 맞죠? 이건 맞고, 이거 두 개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랑 일을 곱하면은 얘가 얼마? 마이너스 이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누가 c가 마이너스 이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해가 되죠? 네, 이거 두 개를 곱해야 이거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 다음에 어, 너무 이게 작나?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더해서 얼마? A 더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얼마다? A 더하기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다가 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얼마? 사가 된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d는 얼마다? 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너무 작게 적었네요. d는 얼마? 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면 플러스 이고요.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, 요 두 친구를 더한 값이 이 친구라고 할 수 있죠. 누구? b 더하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못 구했던 녀석들을 구해봅시다. 자, 이는 구했고 누구를요? 요 친구를 한번 구해볼까요? a 빼기 이는 마이너스 이니까 a는 얼마다? 영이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얘도 맞고, 그 다음에 요 친구를 한번 볼게요. b 마이너스 사는 얼마다? 삼이다. 고로 b는 얼마다? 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얘도 맞고요. 그 다음에 음, c. c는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데 얘가 이라고 됐으니까 틀린 것은 삼 번이죠. 그 다음에 d는 얼마다? 사. 맞죠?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쉽죠?